자, 시골생활 꿀팁. 시골에서 그 닭 키우는 재미가 쏠쏠하거든요. 저는 토종닭하고 청계를 키우다가 이번에 백봉 오골계로 이렇게 바꿨습니다. 백봉 오골계가 그 알도만 뭐 서너 배 비싸고요. 두세 배, 서너 배, 서너 배 비싸고 영양가도 훨씬 좋다고 해서 백봉 오골계로 좀 바꿨고요. 그리고 또 얘들은 토종닭이나 이런 거보다 먹이도 상당히 좀 덜 먹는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닭 잡아먹는 용이 아니라요, 알 꺼내 먹는 용으로 백봉 오골계로 바꿨습니다. 여기 여섯 마리, 저 뒤에 네 마리, 이렇게 열 마리 키우고 있고요. 먹이통하고 물통은 뭐 매일매일 주지 않아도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닭 키울 때 백봉 오골계 한번 해보십시오. 이게 나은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알 낳게 되면 다시 올리겠습니다. 끝.